<clears throat> 성북역에 가서 과일이 하나도 없어서 과일하고 마실 것 좀 사러 갔다 오면서 전철 한 역을 가면 가는데도 이렇게 공부할 걸 가지고 다시 사가지고 월계역에 왔는데, 잠깐 동안 책이 지금 여간에 지금 몇 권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제 공원에 가서 볼 거고, 잠깐 동안 이렇게 정리를 해도 쌈박 두르는 표현들을 다시 노트에 옮겨 담고, 예, 다른 공부는 모르겠는데 이 언어 공부는 쌈박쌈박하게 이거를 한 단원 끝나고 다음 단원 가고 그런 게 아니라 어디나 펼쳐가지고 눈에 딱 들어오는 표현, 자기 수준이 쌓일 수 있을수록 더 뜨이는 게 많겠죠. 광범위하게 영역을, 저는 하루에도 뭐 수백 권의 책이 움직이니까 짤막짤막하게, 그 다음에 아는 것이 많아지면서 반복을 하게 되면서 특이한 표현을 찾아내서 이렇게 노트에 정리를 하고, 자, 꼬마들이 쓰다가 요즘 안 쓰는 아주 싸게 파는 데가 있습니다. 이런 걸 수십 권 사다 놓고 거의 하루에 한 권 정도가 제가 메모가 되는데, 영어, 일본어 포함해서, 자, 이렇게 하면 공부의 세계에 일본 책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귀신도 당신이 진실로 노력을 하고 성공을 하려고 하면, 이루고자 하면 귀신도 마지막에는 방해를 하지 않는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전철역 한 역을 이동해서 갔다 올때도 책을 들고 전철을 기다릴 수도 있고, 또 시간을 이렇게 내서 잠깐 공부한 것이 아주 평소 보지 못하던 표현을 찾아낼 수가 있고, 메모할 수가 있고, 반복할 수가 있고, 반복할 수 있는 노트가 몇 권이 이 안에 들어있고, 이건 또 새로 끄집어내는 새로운 노트가 만들어지고 있고, 불황일수록 공부를 해야 되고 어려운 환경일수록 공부를 해야 하는 것. 근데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가 않죠. 대단한 절제력과 대단한 의지, 단호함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술 먹고 여자 가까이 하고 남자 가까이 하고 하면서 공부한다는 것은 적당한 수준은 되는데 뛰어난 자의 수준까지는 가지 못한다. 세상은 뛰어난 자를 기다리고 있다. 또 공원으로 가서 잠시 또 여기 가져온 책을 읽고 갈 겁니다.